더군다나 이 이화여대는요, 정말 우리나라 여성교육의 산실입니다. 정말 우리나라가 조선시대에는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근대화되면서 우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성 인권이 향상된 나라예요. 그게 뭐냐면 여성 참정권이 우리가 꽤 빨리 도입이 됐습니다.
예.
이승만 대통령이 당시에 여성 참정권을 꽤 빠르게 인정을 해서 외국의 영국이나 미국보다도 더 빠르게 우리가 여성 참정권을 가진 나라예요. 자, 그렇게 전통이 있고 이런 여성교의 산실이고, 더군다나 이대, 이대 같은 경우는 한명숙 총리가 사실상 이대 출신들의 거의 대목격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정치권에도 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소속된 의원들이 이런 발언에 대해서 뭐라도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본인 선거 아무리 바쁘다고 이야기하지만 자신의 어떤 모교가 명예훼손당하고 여성의 인권이 훼손당했는데 또 이것도 그냥 넘어갈 건가요? 또 피해 호소인 등등 이야기하면 넘어갈 건가요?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그러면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최소한 그 이야기라도 해보라는 겁니다.
예.